강아지를 여기서 아예 살아요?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하나 잊어버리고 그건 모르.
밤에도 여기서 살고요? 아, 불쌍히 사람들 다 데려가는 거야?
잊어버리니까 안 잊어버리게 하려고 이 아저씨가 페인트를 표시를 한 거예요.
네, 티 표시를 한 거라고요? 그게 말고 아, 그게 찾으신 다음에 우리한테 오셨나요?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얘 왜 이래요? 얘 왜 이래요?
얘를 자꾸 잊어버려가지고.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강아지.
예, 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아, 그거
이게 동물학대예요.
어, 편한,
아니, 아니, 할아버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할아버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몸에다가, 할아버지 몸에다가 누가 이렇게 하면은 이거 어떻게 하시겠어요? 얘, 얘 이거 피부병 걸려 죽어요.
직접 이렇게 하신 거예요?
예,
마카로 하신 거예요?
예.
할아버지 이거 너무 어려가지고요.
아니, 개를 갖다가 이거, 어제 새벽에도, 어? 요놈을 갖다가, 요놈과 순놈을 잊어버렸다고.
걔는 어디서 데려오신 거예요?
어, 신랑을 사왔어.
동물병원에서요?
할아버지 이건 안 돼요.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동물학대고 얘 죽어요. 얘가 이거 핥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핥는다고요. 핥는다고. 저희가 가서 치료해가지고 올게요. 이건 안 돼.
아니, 그때 뭐, 뭐, 근데, 그,
이거 죽는다니까요. 저거 봐, 자꾸 저거 무기 큰일 나요.
아니, 아, 아, 그, 아, 절대 없어요. 그거 왜 찍어요?
이거 동물학대고요. 안 돼요. 얘, 얘 오늘 죽어요.
때가 아니요. 안 죽어.
이렇게 키우면 안 된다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가지고, 여자들이 몇, 몇 놈이 와가지고, 어?
이렇게 키우니까 데려가죠.
내 개를 갖다가 업어가고, 어, 아이, 개도,
일단 저희가 치료하고 할아버지 저희 술 깨셨을 때 다시 올게요.
아이,
와서 얘기해요. 일단은 데려가서.
아이, 데려가긴 왜 데려가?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니, 개를 왜 데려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남 개를 왜 데려가?
안 돼요.
다시 데리고 올게요.